잼버리 대회 이후 새만금을 둘러싼 정쟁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관련 예산을 대폭 삭감했고 사업 전반을 재검토하겠다고 하며 지역 내 반발이 거센데요. 반대로 지금이 새만금에 대해 진지한 성찰과 평가가 필요할 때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엄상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만금을 둘러싼 논쟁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여야로 나뉘어 지역에서는 정부를 성토하는 목소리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런 가운데 새만금 개발에 대해 진지한 성찰과 평가가 필요할 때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지금 전북 지역에 필요한 것은 새만금 예산 사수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새만금 기본계획의 전면 재검토다. 전북의 균형 발전을 저해하는 사업이 새만금 사업이었음을 직시해야 한다.
다시 살려내라 라고 하면서 어, 국회 앞에서
도내 서른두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전북민중행동은 기자회견을 열고 잼버리 대회 문제는 새만금 사업 졸속 추진의
장밋빛 환상으로 만들었던 과오는 가린 채.
중앙정부는 중앙정부대로 도움이 하나도 안 됐고
축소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착공 이후 삼십 년간 새만금은 표심을 얻기 위한 정치권의 도구로만 이용됐을 뿐 도민의 삶과는 무관했다고도 했습니다.
그 삼십 년 동안 그 수많은 돈을 투여했는데 과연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거기에는 자본, 토건 자본만 돈을 벌었지 실질적으로 우리 전북에 있는 도민들은 오히려 피해만 받습니다.
단적인 예로 새만금의 수질 문제를 들었습니다. 사조 원이 넘는 예산을 투입했지만 새만금의 수질 문제는 해결되지 못했고 애꿎은 갯벌 생태계만 망쳐놨다는 겁니다. 새만금 신공항에 대해서는 군산 미군 기지의 제이 활주로에 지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미국의 이익에 따라서 언제든지 전쟁에 휘말릴 수밖에 없는 정말 절체절명의 위험한 공항이라는 것입니다.
다고 생각하십니까?
단체는 지금이라도 새만금 개발 예산을 복원하거나 증액할 것을 주장할 게 아니라 민관 소통을 통한 생태적 전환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라는 걸 질문했을 때 사십이 퍼센트 잼버리 부지를 만들고 이후 농업용지 지금 올해까지 단기 계획으로 물붓기처럼 수조 원의 중단하라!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